난소기능 저하로 이제 시험관 하는 분의 이제 질문글이 있으신데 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르몬 수치 검사상 에이엠에이치가 영 점 육 정도로 이제 난소기능 저하가 있는 상태예요. 채취를 했는데 난자 여섯 개 나왔고 수정란 네 개가 만들어졌어요. 근데 냉동 배아를 이제 만들어지지가 않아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좌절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에 이식을 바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냉동배아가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냉동배아가 이제 만들어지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다음번에 이제 채취할 때는 잘 준비해서 냉동배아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는 뭐 난자질과 정자질 그리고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하셨는데요. 일단은 난자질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에이엠에이치가 일 이하의 난소기능 저하에 있어서는 난포 성장 기능이라고 하는 난소의 중요한 기능도 잘 이루어지지가 않고 그리고 난자 질적인 부분도 떨어지게 되면서 수정란 등급이 낮아지게 되는 경향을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 어, 긍정적인 부분은 에이엠에이치가 영 점 육으로 낮은 편인데도 난자 채취가 여섯 개가 됐어요. 이 부분은 괜찮고 조금만 더 난소기능 강화를 위한 한의학적인 치료를 통해서 난소의 양기를 충만시켜주고 난소 쪽으로 이제 질 좋은 혈액이 잘 이동되면서 영양분을 공급할 수 있도록 하면서 난소를 해독도 시켜주면서 동시에 난소의 양기를 충만하는 상태로 난소기능 강화를 위한 침치료와 약침치료 그리고 자궁신부치료와 필요한 경우에는 한약 복용 등을 같이 병행을 하면서 난자 질적인 부분이 좋아질 수 있도록 준비를 하시면 좋겠고요. 더불어서 이런, 이런 경우에 이제 수정란 등급이나 뭐 혹은 수정란의 배, 뭐 상태 그리고 냉동 배아가 만들어지려면 난자만 개선되어서는 이 부분에 대한 결과가 이루어지지가 않고 정자의 질도 같이 좋아져야 됩니다. 정자의 질적인 부분에서 중요한 게 정자력에 해당하는 부분인데요. 정자 검사상 정상으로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제 남편분의 나이가 삼십오 세 이상인 경우에는 정자력에 저하가 오게 됩니다. 어, 정자력이라고 하는 거는 난자와 만나서 수정된 후에 분열되게 하는 부분에 관련된 기능인데 이걸 이제 분열력이라고도 하거든요. 그래서 정자력과 분열력이 굉장히 관련이 많습니다. 그래서 수정란 등급이라고 하는 게 보통 수정이 된 후 배아가 얼마나 균일하게 잘 분열이 되었느냐, 얼마나 이쁜 모양으로 이제 균등하게 분열되었는지에 따라서 등급이 많이 나뉘게 됩니다. 이렇게 분열이 잘 되는 것과 관련된 부분이 정자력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정자를 만드는 세포의 노화가 일어남으로써 만 삼십오 세 이상의 남자분들 같은 경우 정자력이 같이 감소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정자질과 난자질이 동시에 좋아지면서 부부가 같이 노력을 하셔야 수정란도 같이 좋아지고 냉동 배아를 만들 수가 있는데, 이렇게 남편분의 정자 기능에 대해서도 정자 기능을 강화할 수 있는 약침 치료와 침 치료 그리고 한약 복용 등을 통해서 한의학적인 치료로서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